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점프 2017년 7월 특대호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V점프 표지는 유희왕 브레인즈의 플레이메이커와 하노이의 기사의 리볼버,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이그니스랑 파이어월 드래곤이 그려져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번 동봉카드는 링크 몬스터인 링크 디사이플. 지난호에 이어서 이번에도 링크 몬스터가 동봉이네요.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라든지 다른 만화 관련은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 동봉인 링크 디사이플. 이번에도 종이로 봉인되어 있죠. 조심해서 잘라봅니다. 네, 이번에도 무사히 구출. 링크 디사이플에 관한 거는 잠시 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디사이플을 투입한 사이버스 덱 소개도 나와있고, 애니메이션 설정이라든가 다음 부스터 팩인 서킷 브레이크 수록카드 소개, 그리고 스트럭처 덱 사이버스 링크에 수록되는 카드 소개입니다. 디코드 토커에 이어서 이번엔 방패로는 인코드 토커가 수록됩니다. 그리고 다음 V점프 동봉 카드인 V렌 히드라. 이번에도 링크 몬스터네요. 그 외 관련 상품들이라든가, 네, 지금 유희왕 듀얼링크스에서 진행 중인 미궁 형제 이벤트 소식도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도 24주년 기념 524분께 유희왕 관련 상품 선물 이벤트도 하고 있네요. 아쉽게도 국내는 해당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유희왕 아크5 코믹스 내용도 있고, 이건 드래곤볼 쪽 카드 같네요. 그리고 정기구독 특전 카드인 화이트 스팅레이랑 DDD 초시왕 제로 라플라스, 아니, 제로 맥스웰, <laughs> 죄송합니다. DDD 초시왕 제로 맥스웰에 관한 내용도 다루고 있습니다. 정기구독 특전 카드로 나쁘지 않아 보이죠? 그 외에 다른 건 넘어가고요. 다음호 동봉 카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V렌 히드라가 동봉됩니다. 효과는 비밀이네요. 링크 마커는 3개. 그럼 링크 3몬스터겠죠?
네, 동봉카드인 링크 디사이플입니다. 링크 디사이플, 빛속성 사이버스족, 링크 효과, 공격력 500, 링크는 1, 링크 마커 방향은 하단의 하나입니다. 링크 소환 조건은 레벨 4 이하의 사이버스족 몬스터 1장. 이 카드명의 효과는 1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1. 이 카드의 링크 앞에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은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하고 그 후 패를 한 장 골라 덱의 맨 아래로 되돌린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레벨과 종족이 한정되어 있는 링크 몬스터로 사이버스 덱 외에는 사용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네요. 링크 앞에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패 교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효과를 갖고 있지만 이 카드 자체의 공격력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다른 몬스터를 추가로 소환해야 해서 후속 링크 몬스터의 링크 소환으로 연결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